그 어쨌든 아까도 말씀하시는 것 중에서 지방자치가 되려면 지방분권이 필수적으로 따라야 되는데요. 어, 이제 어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서 지방분권 이 부분에 대해 상당히 이제 정책적, 법적으로 상당히 좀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연방제 수준의 지방분권을 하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지역에서 어, 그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좀 바라보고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씩 해주시죠. 교수님부터.
아주 자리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게, 이게 발제자도 아닌데 먼저 발언을 하게 되는 것 자체는 아주 부담스러운데, 일단 지금 질의하신 것 자체는 이제 굳이 요약한다면 이제 지방자치가 제대로 접근하기 위해서 가져야 될 선행 조건이라고 요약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냥 그냥 전 원론에 맞춰서 이제 간단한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느 조직이나 어느 나라나 어느 단체든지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리더자가 어떤 사람이 선택이 되느냐에 따라서 모든 환경이 바뀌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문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요. 우선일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고민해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런 사람을 선출하는 데 있어서 어, 먼저 좀 굉장히 방점을 찍어야 된다고 보고, 그 사람에 대해서는 일단 그렇습니다. 어, 우선 해야 될 것은 어, 중앙의 정치, 나라 발전을 위한 능력보다는 지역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어, 시의원이나 도의원이나 국회의원이나 그다음에 시장 이렇게 딱 봤지만 성남에 대한 역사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는 성, 실질적으로 대한민국의 단군 이래 모든 이제 역사 사료를 봤을 때 보면은 대부분이 왕이나 그다음에 뭐, 어, 왕비에 대한 어떤 궁 같은 건 있었지만은 본궁 외에 세자궁이나 태자궁이라고 하는 사례는 전혀 없습니다. 근데 딱 한 군데가 나옵니다. 어, 세자궁이라는 것이 기록 속에 나오는데 위례백제 시절에 바로 성남 지역입니다. 근데 이걸 알고 있는 정치인과 행정가들이 없다라는 거지요. 그런 상태에서 지역의 기반 없이 어떠한 정책을 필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고, 지역이 균형 발전의 의미가 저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분명히 그 특성에 맞고 그 특성을 살려나갈 수 있는 기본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런 면에 있어서 또 한 가지 예를 든다라고 한다면 상대편에 보면 복, 이제 보통거리라고 있습니다. 그쪽에서는 우리 성남시사에도 나오지만은 임꺽정에 대한 자료가 있습니다. 제사를 지내고 있고요.
그것 자체가 지금은 상태에 보면 어떠면은 어, 어떤 서민 중심의 서민의 의식이 반영이 된 나름대로 좋은 사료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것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거에서 일단 지역에 대한 이해를 가진 분들이 선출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결정 과정에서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공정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선출 과정에 있어서 시민의 의견이 반영이 될 수 있는, 그래서 어, 후보가 선출되는 과정상태의 공정성이 확보가 된다라고 한다면 어떤 분이 어떤 정당에서 된다 손치더라도 커다란 반발은 없을 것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형태가 됐든지 전문성은 담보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남이라고 하는 도시가 나가야 될 지향성에 대해서 과거의 역사라든지 그 다음에 분포도라든지 이게 봤을 때 보면 어, 전국 백만 이상의 시, 시 이렇게 딱 봤을 때 보면은 성남처럼 균형 있게 공단을 보유하고 있는 도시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특히 수도권에서는요. 그렇게 저급과 고급의 인력을 갖다가 그대로 자급할 수 있는 좋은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분배도 중요하고 성장도 중요하지만 성남이 갖고 있는 여건 자체에 있어서는 충분하게 자급이 가능한, 그래서 경, 그러니까는 그 분배를 할 수 있는 소득이 나올 수 있는 경제 정책에 대한 뚜렷하게 부각이 된 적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지금 판교라든지 이런 부분이 부각되는 것은 대부분이 중앙정부의 정책과 경기도의 정책에 의해서 지금 현재 성남시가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지방 정치인들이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시할 것은 다양성입니다. 내가 옳다라고 한다면 상대방도 옳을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여유가 좀 필요하고요. 다양성을 인정할 수 있는 리더자가 선출이 되는 그런 선택을 하는 시스템이 됐으면 참 좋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적어도 나의 전문성이 있겠지만은 시민사회 단체가 됐든 다양한 의견들이 의견을 갖다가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시스템, 그렇게 해서는 어떤 플랫폼을 마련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어, 저는 의견을 좀 주장하고 싶습니다. 지금 봤을 때 모든 제 정당들이 지역과 나라를 말아먹겠다라고 하는 정당의 정관과 정책은 없습니다. 전부 다 방법이 좀 틀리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틀린 방법 속에 지향점이 같다라고 한다면 타협이 아니라 분명히 중간점이나 합의점을 찾아낼 수 있는데 그것이 실종된 현 지방자치는 세대결로다가 해서 내 의견과 틀리다라고 하면 적이다라고 매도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좀 있다. 그러다 보니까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굉장히 중요한 사람의 리더십의 문제, 그래서 거기서는 공정성과 전문성, 다양성, 그 다음에 의견이 이렇게 모이고 할 수 있는 어떤 플랫폼에 대한 시스템이 갖춰질 수 있다라고 한다면 올바른 지방자치가 성남에서 꽃피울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뭐 지방자치가 제대로 그 뿌리내리기 위해서는 선행돼야 될 것은 아까 사회자님께 말씀하신 대로 사실 지방분권입니다. 저 역시도 뭐 지방분권 관련해서는 저도 이제 경기도의회 지방분권위원회 간사도 하고, 그리고 많은 토론회라든지 국제입법 토론회도 나가고, 사실 최근에는 좀 성남시청에서 저희 그 김제동과 함께하는 예, 지방자치분권에서 저희가 또 기조 강연을 했었는데요. 사실 지방분권 사실 좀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 그러면은 지방분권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는 하는데 그 중요성에 대해서 말하는 주체는 정부가 안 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해줘야 되는데 사실은 그러니까 개헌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 지방분권이 포함된 건데 그 주체는 국회가 사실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필요성, 지방분권의 필요성은 지방의회에서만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모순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과연 그럼 정부에서 지방분권에 대한 필요성을 과연 홍보나 주민들한테 그 필요성을 인식시켜주고 있느냐, 전혀 안 하고 있다고 좀 생각합니다. 그 중앙정부 입장에선 지방분권이 필요가 없거든요. 어떻게 더 힘든 거고 관리하기도 힘든 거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뭐 단순히 뭐 지방분권에서 뭐 여러 가지 입법권이라든지 뭐 자치행정권이라든지 자치입법권 그리고 뭐 재정권 뭐 이런 개념들이 아니라요. 실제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대해서도 사실을 위해서는 지방분권이 필요하다. 이 골든타임 확보라든지 여러 가지 사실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저도 그때 강연에서도 뭐 허드슨강의 기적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도 필요하고 지방자치를 위해서도 지방분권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요즘과 같은 시기는 딱 그런 것 같습니다. 이 대의민주주의, 이제 개헌을 앞둔 시점에서 대의민주주의를 대의민주주의에서 이제 직접 민주주의의 가미로 좀 변화되는 그 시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의민주주의를 대표할 수 있는 이제 선거가 있는 거고, 지방, 지방의회요, 뭐 정책이라든지 예산 수립이 있을 거고, 그리고 직접 민주주의를 가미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직접적인 주민 참여형, 주민 참여형 정책이라든지 예산 집행, 예산 그리고 예산 집행이라든지 예산 수립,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제 기초 단체에서 노력을 해줘야지 이 지방 분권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 이 지방자치가 제대로 뿌리내리기 위해서는 제가 이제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지방분권이 지금 우리 지방자치는 이활자치다. 어, 이 퍼센트밖에 우리가 실제로 써먹을 수 없는 게 지방 현재 에, 자치인데 그 이 퍼센트의 지방자치를 확대해서 어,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확대해 나갈 수 있는 지방분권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지방정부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한계가 있다.
우리 지방정부가 지방자치를 할 때는 기초적으로 우리 시민들이 원하는 아주 간단한 민원부터 시작해서 우리 시민들이 필요한 그런 여러 가지 이 우리 일들, 우리가 이제 소위 통칭해서 풀뿌리 예, 민주주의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관철시키는 게 있는가 하면, 어, 또 한편으로는 그 정당 공천제 이후에 그 정당이 가지고 있는 이념이나 정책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그런 것들, 어, 예를 들어서 복지를 확대할 것이냐 아니면 어, 개발 위주로 할 것이냐, 이게 각 정당마다 색깔이 다를 수도 있고, 어, 개발과 복지를 적당히 어, 필요한 만큼 섞어서 하는 것을 뭐 그 정당의 정책으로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풀뿌리 민주주의와 관련되는 내용, 그리고 이렇게 그 정당이 가지고 있는 이념과 정책을 관철시키는, 이게 이제 한꺼번에 지방정부에서 해야 될 지방자치인데요. 문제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그 실제로 분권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 지방분권 우리가 요구하는 게 뭐 지방자치법규 강화시켜야 되고, 지방행정, 자치행정, 자치재정, 자치조직, 그리고 어, 자치복지, 복지권, 복지권을 어, 지방정부가 스스로 갖는 것, 뭐 이런 것들인데요. 지금 우리가 조례를 하나 만들려고 해도 중앙정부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든지, 또 어떤 그 지방에서 어떤 그 재정을 마음대로 쓸 수 없도록 중앙정부로 협의를 해야 된다든지, 그리고 뭐 우리나라 세금 걷어들이는 거에 팔 대 이 정도로 지방정부가 갖는 권한은 이 퍼센트밖에 없, 없다든지, 그리고 지방정부에서 뭔 복지를 하려고 그래도 그 자치복지를 하고 싶어도 지방, 중앙정부로부터 통제를 받는, 이렇게 지방분권 자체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지방정부가 지방자치를 하려고 해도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 그래서 첫 번째는 지방분권, 이거 분명히 해결돼야 될 문제고, 지금 지방분권을 하는 골든타임이다, 이런 언론기사를 봤는데 지금 실제로 그렇다고 보고요. 두 번째는 지방자치가 뿌리내리기 위해서는 이 제대로 된 시민의 대표를 선출을 합니다. 원래 뭐 요즘 뭐 대의민주주의에서 시민이 직접 민주주의 참여하는 광장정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실제로 그 중앙정부든 지방정부든 간에 우리 대표를 보내가지고 사실은 정책을 하고 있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어떤 우리 시민의 대표를 선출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지방 어, 정부의 시의원이나 우리 저 선출직 어, 자치단체장을 뽑을 때 사실은 이 정당 공천제가 사실이 여러 가지 어떤 그 문제점이 많았죠. 그 폐해도 있었고요. 아, 그런 문제에 대해서 사실은 정당이 좀 그런 선출을 해가는 게 좀 민주적으로 어, 여러 가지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 이 과거에 샤워기식으로 위에서 어, 흘러내리는 거였다면 지금은 이제 이 분수식으로 밑에서 우리 시민들이 우리의 대표를 적절하게 뽑을 수 있는 그 정당의 민주주의, 그런 것들을 분명히 해서 우리 대표를 뽑아야 제대로 된 지방자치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실은 우리가 우리 대표를 뽑아놓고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감시 감독을 제대로 못하면 이게 지방자치가 그들만의 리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지방자치 빛과 그림자, 주민과 유리된 지역정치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그래서 감시와 감독을 잘해야 되고 우리 스스로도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을 시민에게 적당히 적절하게 알려줘야 되는 것이 의미가 있죠. 지금 뭐 성남시 의회에서는 각종 회의를 모두 생방송으로 시민들이 볼 수 있게끔 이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 그런 것도 중요한 문제이고요. 그리고 의정 감시나 이런 것들이 형식적인 게 아니라 정말로 우리 시민에게 필요한 정책들이나 이런 걸 하고 있는지에 대한 감시 체계, 이것은 언론과 시민의 몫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죠. 지방분권 확실히 돼야 되는 골든타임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제대로 우리 대표를 뽑기 위해서 정당 민주주의가 좀 시스템적으로 좀 안착이 돼야 된다는 것이고, 마지막으로는 그거를 감시감독할 수 있는 우리 어, 감시체계가 제대로 갖춰주면 어, 지방자치는 어, 제대로 뿌리를 내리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시민이 참여하는 지방자치 학교 교실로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현재 이제 우리나라 고등학교 삼 학년 교실 기준으로 하면 반에서 일, 이, 삼 등 하는 학생에 대한 모든 관심을 어, 담임 선생님이나 학교 선생님들은 모든 관심을 주죠. 왜? 그 학생들이 서울대 연고대를 가고 학교를 빛내는 학생이니까. 시민이 정치 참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대통령을 끌어내렸고요. 그리고 시민들의 욕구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 등, 이 등만 의회에 진출하는 현재 구조. 제가 찍었던, 그리고 제 주변에서 찍었던 십 퍼센트의 시민들의 의사에 반영되지 않는 의회 구조. 지방자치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제도개혁 없이 어떤 형태로든 지방분권에 대한 정부의 권한, 아까 얘기하셨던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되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지방자치가 제대로 안 된다라는 얘기가 나올 겁니다. 자, 그 이전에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시민들의 의사를 제대로 반영시킬 수 있는 선거제도 개혁, 이게 제대로 되지 않고서는 지방정부 제대로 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이 행복한 교실 되기 위해서는 이십칠 등, 이십팔 등 하는 학생의 얘기가 일 등 하는 학생의 얘기와 똑같이 전달이 되어야 됩니다. 십 퍼센트의 시민의 얘기가 전달이 될 수 있는 지방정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아무래도 그 지방분권 강화가 내년 상반기 주요 이슈로 되겠죠. 아마 정부에서도 그렇게 가려고 하고 있고 여당에서도 그렇게 대대적으로 국민운동본부 성격으로 현재 만들고 있는데, 저는 이제 시민의 입장에서 문제 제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앙정부 입장에서 문제 제기하겠습니다.
다 드리겠습니다. 근데 할 수 있습니까? 그 권한 다 준다고 지방자치 제대로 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저는 할 수 없을 거라고. 그 많은 지자체 중에 재정에서 문제, 그리고 특히 토건 쪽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그 뭐 사실 제가 특정 뭐 시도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문제 발생 안 한다는 보장 있겠어요? 저는 그 자치분권 강화를 얘기하기 이전에 현재 지방자치 이십사 년 동안 나타났던 그 지방에서의 문제들을 꼼꼼하게 성찰하는 게 우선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대표적인 예가 그 지방의원 우리 선출할 때 무급 명예직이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아, 우리 일 좀 제대로 하려면 그 유급으로 해주고 좀 열심으로 전문성 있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얼마나 됐는지 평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아까 유창근 의원님이 그 얘기를 잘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닭이 먼저이냐 달걀이 먼저이냐 측면에서 봤을 때 그 제대로 그 대표를 선출할 수 있는 각 정당에서 지금, 아니 아까 윤창근 의원님이 사실은 얘기했던 건 뭐냐면 공천을 줄 수 있는 분들한테 충성하는 구조가 대한민국의 적폐고, 옆에 있는 정의당에서 얘기했던 거는 그래 다양성 측면에서 다양한 의견들을 진출할 수 있는 것도 이거고, 이런 것들이 동시에 되지 않으면 아니 경찰, 교육 다 줘요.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대표적인 예, 저 환경운동연합인데요. 개발 얘기 나올 때 시의회에서 견제하는 거 못 봤어요. 어느 누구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솔직하게 얘기했을 때 자치분권 강화를 했을 때 토 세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현재 구조이냐, 이 문제에 대해서 진지하게 성찰하지 않으면 저는 제도는 좋은데 우리한테 맞는 데는 또 다른 실험의 공간이 될 수밖에 없다. 이 부분들을 좀 지적하고 싶습니다.
예, 지방분권과 관련해서 그 <clears throat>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연방제 수준의 분권을 대거 이양한다는 부분에 대해서 아까 이제 환경운동 김상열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상당히 우려를 갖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저희가 오늘 이제 그 주제로 지방자치 빛과 그림자, 주민과 유리된 지역 정치인들만의 잔치 이 자체는 정말 냉정하게 지역사회에서 이걸 이제 그 반추해보고 대안을 좀 찾아봐야 되지 않느냐라는 이제 그런 의미로 저희가 이 간담회를 좀 하고 있고요.